혹시 키리스키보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주방에서도 혁신적인 선택을 해보세요. 테팔 매트 프라이팬 삼 종 세트는 요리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줄 완벽한 제품입니다. 이 세트는 이십사 센티미터, 이십팔 센티미터 프라이팬과 깊이 있는 이십팔 센티미터 볶음팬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. 테팔의 시그니처인 논스틱 코팅 덕분에 음식이 잘 달라붙지 않아 설거지가 간편하며 열센서 기능으로 적정 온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그립감은 요리할 때의 피로를 덜어주며 세련된 매트 디자인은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믿고 쓰는 브랜드라는 평판에 걸맞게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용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며 그들의 긍정적인 후기는 구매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테팔 매트 프라이팬 삼 종 세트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